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삼월 이십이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육 분입니다. 어젯밤 미국은 파월 의장의 매파적인 발언에, 어, 반등을 일시정지했죠. 그래서 오늘 이것 때문에 아시아장에 대한 하락에, 아시아장 하락에 대한 기대감이 좀 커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기대를 해서 그런지 오히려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한국 같은 경우는 제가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하락하는 게 자연스러운 날이다. 오늘은 하락해야 되는 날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근데 그런 악재에도 불구하고 파월 의장의 강력한 립서비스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승 마감을 해버렸죠. 이렇게 되면 더 오르겠다는 이유, 예, 더 오르겠다는 의미예요. 한국뿐만이 아니고 뭐, 예, 코스피뿐만이 아니고 그 옆에 있는 코스닥 시장을 봐도 그렇고요. 예, 코스닥을 봐도 그렇고 뭐 변동성 지수나 옵션 이런 걸 봐도 똑같습니다. 옵션의 관점에서도 지금 보시면 풋옵션들이 요렇게, 어, 요렇게 죽었는데요. 오늘 이 지난 삼 거래일 동안 지켰던 어떤 지지선을 붕괴시킨 꼴이 됐기 때문에 뭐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풋옵션들은 참사가 발생할 수도 있는 반토막 가까이 뭐 그런 시세도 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상승이 굉장히 하락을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치명적이었다라는 거죠. 왜냐? 이 하락했어야 될 날에 하락 준비 맞춰놓고 미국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지는 올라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분위기가 많이, 그죠? 상승 쪽으로 돌아선다고요. 그래서 반등이 더 지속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맞긴 맞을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뭐 보시면은 일단, 일단 근데 그 당장 눈앞에 있는 저항들이 있죠. 만만치 않은 저항들이 있기 때문에 뭐 일단 내일 풋옵션들이 좀 많이 죽고 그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그죠? 차분하게 저항 어딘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삼백육십삼 넘어가야 삼백육십육 도 갈 수 있을 거고 삼백칠십 도 갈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저항들이 있으니까 저항들 살펴보자 이런 이야기 드렸고요. 그러니까 오늘 한국뿐만이 아니고 다른 데도 다 그렇다고요. 예를 들면은 이제 대-, 지금까지 하락의 대장이었던 홍콩 같은 경우 보시면 얘도 그죠? 얘도 지난 삼 거래일 동안 저항 만들어 놓고 하락이 자연스러운 날에 상승해 버렸단 말이죠. 이렇게 되면 뭐다? 하락해야 될 날에 상승해 버렸으면 이제 상승으로 어떤, 어떤 상승 에너지 요런 게, 네, 상승 에너지가 좀 더 강해질 수 있다. 오히려 더 강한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거든요. 얘도 이런 모습들. 뭐 중국권, 예, 다른 뭐 상해종합 이런 것도 그렇죠. 몇 거래일 동안 못 넘었던 데를 이제 본격적으로 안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대부분 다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 어, 전반적으로 아시아 시장은 추가 상승의 가능성을 일단 열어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뭐 한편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야, 어젯밤에 파월 의장이 매파적으로 이야기했는데 신흥국은 미국이 그렇게 금리를 빨리 올리면 안 좋을 수밖에 없지 않냐. 그리고 뭐 오늘 아침에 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미국의 장단기 금리차가 뭐 축소가 되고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되면은 육 개월 안에 금융위기가 온다더라. 야, 근데 이렇게 오늘 반등하는 게 말이 되냐. 그럴 수도 있죠. 그죠? 주식시장은 원래 그런 공간입니다. 어, 뭐 단기적인 흐름은 얼마든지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 있기 때문에 와, 이건 말도 안 돼. 오늘의 상승은 이건 개사기야. 이렇게 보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냥 있는 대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일단 오늘, 오늘 뭐 중화권 증시나 한국 증시 뭐 이런 걸 보면 일단 더 오를 수 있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일 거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겠죠. 물론 저는 아무것도 안 할 거라고 하죠. 예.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미 뭐 수익을 많이 깔고 있고 평단가 좋으니까 저는 어쨌든 예, 지금 뭐 지가 더 올라봐야 추세적으로, 큰 추세적으로 그런 문제가 없는 거니까, 지금 여기서 지가 좀 더 올라봐야 하락 추세를 되돌리고 이런 건 아니니까 저는 어쨌든 계속 가만히 있겠다고요. 근데 아무튼 단기적으로 시장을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나 뭐 매매를 하시는 분들, 혹은 뭐 포지션을 새롭게 진입하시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더 오르겠다고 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약간 그죠? 이 대응을 같이 해주는 게 맞긴 맞을 것 같아요. 어, 뭐 지금 오르는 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뭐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사실 가만히 따져보면은, 가만히 따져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기술적인 부분으로 뭐 설명이 되긴 됩니다. 예를 들면 그 올해 일월부터 해갖고 삼월까지 선물 옵션 동시만기까지 미국 만기일까지 겁나게 빠졌잖아요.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 빠졌잖아요. 반등다운 반등도 없이 빠졌고, 뭐 요런, 요런 측면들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이번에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에프오엠씨 회의 직전까지 빠지다가 그 전날부터 반등하기 시작했잖아요. 어떤 반등의 타이밍 이런 것도 뭐 제 생각엔 아주 시기적절했다라고 생각하고요. 어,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조건들이 이래저래 좀 갖춰졌다라고 제 생각에는 어쨌든 뭐 일단 어, 저는 일단 뭐 그런 식으로도 일단 네, 보고는 있습니다. 이렇게도 설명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또 그리고 그 지난번에 제가 며칠 전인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 증시가, 미국 증시가 지금, 어, 미국 증시가 여기 하나, 나스닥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뭐 그리고 어디엔가까지 또 반등이 올라와 삼산 같은 걸 이번에 만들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어디까지 올라올지 모르겠고, 근데 이 삼산이라는 게 이런 하나의 꼭지, 어떤 의미 있는 꼭지점을 만든다는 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겠어요? 생각보다 좀 많이 올라올 수도 있겠죠. 그죠? 조금 반등폭이 좀 커야 의미 있는 꼭지점도 만들어낼 수 있을 거고, 또 그리고 이 잠깐 고점 찍고 나서 확 밀려버리면 이런 게 꼭지점을 어떤 이런 게 어떤 저항을 테스트하는 그런 이- 의미가 좀 약할 거 아닙니까? 여기 보시면 말씀드렸다시피 일주일, 두 달, 이 오랜 시간이 걸려서 저항을 테스트해서 여기가 의미 있는 저항이 된 거라고요. 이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뭐 그런 시간이 좀 걸려야 되지 않을까. 얘가 일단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던 이런 하락 추세를 일단 극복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반등은 좀 더 올라올 수 있다라고 일단 보고, 시간도 좀 많이 걸릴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이런 식으로 지난번에 말씀을 드리긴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뭐 보니까 네, 그래서 뭐 이런저런 점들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뭐 지금 이렇게 반등이 올라오는 게 아예 이상한 것도 아니죠. 그죠? 뭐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그 어젯밤에 뭐 파월 의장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줬다지만 뭐 파월 의장이 이야기했다고 해서 당장 내일 기준금리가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어쨌든 지금은 삼월 이십이일이고 에프오엠씨 회의는 언제예요? 오월 달이잖아요. 오월 초니까 그 시간이 또 한 달 이상 남았단 말입니다. 그 한 달 동안 또 여러분들의 네, 그죠. 또 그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을 또 충분히 괴롭힐 시간 뭐 이런 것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뭐 지금 반등하면 안 된다, 반등할 수도 있다라고 봐요. 아무튼 그래서 그 지금 예, 지금 뭐 반등을 하고 있는 게 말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여기에다 대고 뭐 지나치게 어떤 뭐 버티기 이런 건 안 하셨으면 좋겠고, 여기에 맞춰서 좀 적당히 좀 대응을 하셔야겠죠. 이 본인의 어떤 평단가나 이런 거 좀 고려하셔가지고, 본인의 평단가나 본인의 어떤 투자 성향 이런 거 고려하셔가지고, 어쨌든 지금 일단 뭐 한국장 뭐 이런 경우는 일단 추가로 좀 더 지가 반등을 하기로 마음을 먹은 거니까 여기에 맞춰서 분명히 우리가 대응을 해주는 게, 어, 맞긴 할 겁니다. 어, 그래서 뭐 이런 정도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 와중에 사실 뭐 주식시장은 뭐 그럴 수 있다 쳐요. 근데 이, 그 와중에 또 똑바로 제, 또, 그 똑바로 제대로 움직이는 친구들도 여전히 있긴 하다고요. 예를 들면 원달러 환율 같은 거. 뭐 물론 오늘 여기 어딘가 일단 또 저항을 만들어내긴 했지만은, 저항이 있음을 또 하나 확인을 했지만은 천이백이십 원대에 아무튼가 일단은 뭐 올랐어요. 환율 올랐죠. 이게 이거는 이건 상당히 논리적이고 정상적인 반응이죠. 그죠? 예. 미국이 긴축 안 되니까 당연히 원화 약세 나오는 게 상식적으로 맞을 건데, 이렇게 어쨌든 상식적으로 시장이 움직이는 그런 구간도 있고, 이런 자산도 있고, 혹은 뭐 상식을 조금 벗어나는 그런 자산도 있고, 어쨌든 뭐 세상 일이 그렇습니다. 딱딱딱딱 톱니바퀴처럼 어, 그렇게 뭐 돌아가지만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 염두를 해 두시고요. 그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네요. 위안화 같은 것도 뭐 한 번씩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죠? 위안화 같은 경우도 어쨌든 뭐 긴축이다 긴축이다 그러니까 얘도 어쨌든 계속 하방 경직성 만들어내면서 결과적으로 어떤 추세선을 돌파한 척하면서 이렇게 상상, 어, 결과적으로 위안화도 상승 추세로 전환되지 않았냐라는 거.
위안화하고 뭐 원화 같은 거 이런 통화들이 약세로 전환이 돼버렸는데 뭐 앞으로 주식시장이 얼마나 좋겠냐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아무튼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내 포지션과 이렇게 반대로 가는 그런 구간들이 분명히 생기게 됩니다. 내가 아무리 이렇게 추세를 따라가고 있더라도, 내가 아무리 추세를 잘 따라가고 있더라도 중간중간에 분명히 어떤 조정 이런 것들이 찾아오는데, 하여튼 그죠? 지금 일단은 뭐 요런 과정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런 과정에서, 이런 과정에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들이 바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 어, 그래. 지금 내가 가고 있는, 어, 지금 내가 생각하는 방향과 시장이 잠깐 다르게 가고 있구나. 그렇, 이럴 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뭐냐? 어, 얼마나 내려와 가지고 지금, 지금 뭐 우리가 결과적으로 추종하고 있는 이 추세가 훼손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여부들 잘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혹은 뭐 이건 이제 기술적인 분석이 되겠죠. 아니면 이제 여기서 이제 또 기본적인 분석들도 다양하게 갖다 붙일 수가 있는 거겠죠. 예를 들면은 뭐 어젯밤에 파월의장 연설을 들어보니까 주식시장이 어떻게 어떻게 될 거야 라는 생각도 하나의 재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뭐 장단기 금리차가 어떻게 어떻게 되고 있다 이런 것도 재료가 될 수 있을 거고, 네, 하여튼 그죠? 뭐 이런 것들이 어떤 또 이 어떤 내 포지션과 시장이 반대로 갈 때 어느 정도 좀 버틸 수 있게 하는 어떤 이런 힘이 돼줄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지금 같은 경우는 어쨌든 논리적으로 이런 거 생각하면서 있어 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아무튼 일단 좀 더 올라가는 꼬라지 같다라고 일단 이야기를 드렸고, 어, 유럽 증시 같은 경우도 뭐 그렇습니다. 유럽 증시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오늘이 하락해야 되는 날인데 하락을 안 하고 있어요. 오늘, 오늘 지금쯤 이게 얘가 하락을 할 거였으면 아마 급락을 하는 게 정상적이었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얘 사거래일 동안 어디 저항 만들어 놨잖아요. 이러면 오늘 여기 어디 붕괴시키면서 가야 된단 말이에요. 밀어붙여야 되는데, 어, 물론 오늘 밤에 뭐 갑자기 또 뭐 푸틴이, 푸틴이 이상한 짓을 해가지고 뭐 폭락할지도 모르는 거지만은, 아무튼간 지금 현재 분위기로서는 이렇게 갑자기 급락하거나 이럴 분위기는 일단 아닌 것 같죠. 예. 그런 게 아니라면 이렇게 마감이 된다라고 한다면 더 상승이 강화될 수 있다, 더 반등이 강하게 올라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뭐 아무튼 유럽 증시까지 간단하게 살펴봤네요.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일단 시장이 빠져야 될 자리에서 안 빠지고 있으니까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린 거고, 그 와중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겠다, 어떤 생각하면서 봐야 되겠다라고 대략적으로 좀 한번 살펴봤고요. 어, 제가 뭐 지금 이제 조금 더 반등이 올라오는 걸로 봐야 된다라고 했다라고 해서 오늘, 오늘 미국 주식시장도 무조건 올라간다, 그거는 아니죠. 이건, 이건 어쨌든 좀 길고 짧은 건 분명히 대볼 필요는 있어요. 그래, 한국은 오늘 그렇게 마감했으니까 더 오를 수 있어. 홍콩도 더 오를 수 있어. 어, 만약 독일도 오늘 저렇게 마감한다면 더 오를 수 있어.
근데 미국은, 근데 미국은 일단 길고 짧은 거 대보자. 미국도 전 세계 증시가 강하니까 일단 더 오르긴 하겠지라는 생각은 갖고 있더라도, 근데 뭐예요? 아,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어딘가 저항을 넘어가지 못하면 결과적으로 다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밤에 여러분들이 뭘 보셔야 된다? 제가 아침에 말씀드렸던 전일 고점 부근에 있는 이런 저항들, 에스앤피고 나스닥이고 전일 고점 부근에 있는 이런 저항 부근을 잘 보셔서 여기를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 잘 보시면 되겠죠. 어, 아무튼 오늘 한국이 올랐고 오늘 홍콩이 올랐고 지금 독일이 오르고 있지만, 미국이 만약에 여기서 고점을 넘지 못하고 또 쫄딱 미끄러져 내린다. 그럼 또 분위기 또 싸해지는 겁니다. 그런 점들. 어쨌든 그 분위기는 지금까지는 좋았는데 아무튼 미국장은 진짜 좋을지 안 좋을지도 확인을 해보자고요. 아무튼 미국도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상승 마감을 해버렸다. 그러면 앞으로 시장은 조금 더 반등이 이어질 수 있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뭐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특별히 이슈 같은 것도 없고요. 어, 특별히 이슈 같은 것도 없고, 어, 어쨌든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에프오엠씨 회의까지 좀 기간도 좀 길게 남았고, 경제지표 발표 이런 것도 없고, 어, 푸틴, 우크라이나, 뭐 저 러시아 요즘에 좀 조용한 것 같죠? 딱히 뭐 드릴 말씀 없는 것 같고요. 국제 유가 같은 거나 뭐 한 번씩 좀 체크해 보자고요. 유가 베팅하신 분들 좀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까지는 일단 한번, 네, 일단, 일단 뭐 오늘까지는 일단 뭐 롱 포지션 보시는 분들 일단, 일단 뭐 계속 한번 그냥 버텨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이제 오늘 못 넘고 내일도, 어, 오늘 백십 달러 안착 못하고 내일도 백십 달러 연속으로 안착 못하면은 국제유가는 쌍고점 가능성 생길 수도 있겠죠. 뭐 어쨌든 오늘 마감이 이렇게 되면 백십 달러 못 넘어가는 건데 아무튼 한번 지켜보자고요. 종가가 지금 이게 종가가 아니죠. 그러니까 오늘도 못 넘어가고 내일도 못 넘어가고 백십 달러를 오늘도 내일도 연속적으로 못 넘어가면 쌍고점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면서 그땐 또 다른 이야기를 드릴게요. 일단 아직까지는 어제 백십 달러 돌파 안착, 어제 뭐 거의 백십 달러 어, 돌파 안착 했다라고 일단은 저는 보고, 일단 추가 상승 가능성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백오십오, 일단 백이십오 달러까지 추가 상승 가능성, 추가 어떤 상승 목표치는 열렸다라고 일단 계속 보고 있겠습니다. 백십 달러 이 거래일 연속으로 못 넘으면 그때 말 바꿀게요. 일단 아직까지는 유가도 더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뭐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죠? 그래서 뭐 말씀드렸다시피 아침에 뭐, 예, 미국 주식시장 오늘 자신 있으신 분들은 전일 고점 부근으로 갈 때 한 번쯤 숏포지션 들이대 볼 수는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게 아니다, 난 뭐 자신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밤도 푹 주무시고 내일 아침에 잘 보고 결정하면 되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드릴 이야기 없네요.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